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소띠예요.
소띠생들, 예.
네, 또 삼재죠?
삼재죠.
네, 올해 삼재인 소띠 운세 좀 부탁드려요.
우리 소띠들이 그래도 이제 성실한 분들이 많아요. 물론 다 <laughs> 띠들마다 성실하겠지만 그래도 통계적인 운으로 이제 통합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좀 성실한 분들이 많고 근면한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.
네.
그리고 자기 노력으로 따박따박 개미처럼 살아가는 분들이 좀 더 많다 이렇게 나오고, 아무리 이제 삼재라고 이제 들어섰지만 복삼재로 들어서요. 소띠생들이. 그래서 와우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삼재라고 벌벌 떨 필요는 또한 없으니까. 근데 이제 23세 이제 소띠생들을 이제 보게 되면요, 이분들은 이제 합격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.
음,
그리고 연애에 성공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아요.
아, 네.
짝사랑하는 분들이 있으면 대시를 하십시오.
어,
어떤 이동이나 움직임은 많지 않습니다. 아, 올해 한해 정말 좋다. 삼재래도 아, 괜찮다.
네.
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35세 소띠생들도 이제 모든 살을 차단한다. 그러니까 살을 차단한다는 게 뭐냐면 이제 천일귀인이든 뭐 조상이든 이 천신이든 이런 부분들이 나를 좀 많이 도와준다. 이렇게 좀 보여요. 그래서 이분들도 삼재지만 대길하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혼인 성공하겠죠.
음,
왜냐면 결혼이 조금 요즘 많이 늦으니까 뭐 열직 하시는 분도 있지만, 그리고 내가 또한 집 계약 이런 부분들도 집을 사는 운기, 문서의 운기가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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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그냥 뭐 결혼하면 되겠네요, 올해.
문서의 운기라는 거는 내가 여기서 돕든 저기서 돕든 돈이 돌아서 목돈 갖고 다 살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뭐 신용에 맡길 수도 있고 뭐에 맡길 수도 있고 집안 형편에 맡길 수도 있지만 내가 손을 대면 그 펜이 사인이 돼서 나한테 돌아오라는 운기가 우리 소띠생들한테 되게 많아요.
네. 네.
그렇지만 취약점은 뭐냐면은 이 12수라 해서 인간의 어떤 좀 망신수가 조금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어떤 건 하시면 안 되냐면 다른 여자는 뺏지 마라.
그러면 안 되죠.
왜냐면 이제 그래도 남자친구가 있다, 뭐 여자친구가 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대시를 하셨을 때 아니 두드리는 것만 못해요. 그걸로 인해서 망신을 당하고 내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 내 자리를 잃을 수도 있는 부분들이 조금 보이기 때문에 음력 7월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길한 기운으로는 9월, 10월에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참으셨다 그때 하시든가, 하지만 될 수 있는 대로 내 거 아닌 거에 손대지 마라.
음, 네.
좀 욕심내지 마라. 그 나머지는 남의 거 아닌 거는 내게 될 수 있는 부분도 되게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활동력을 좀 넓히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.
네.
다음은 47살, 47세.
우리 47세 우리 소띠생들은 삼재지만 성주 용기가 제대로 들어왔어요. 성주 용기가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대기를 합니다. 대기를 하기 때문에 늦둥이도 보실 수 있어요.
음,
진짜로 자녀 삼신을 이제 잘 이제 점지해서 이제 자손이 늘으라 했어요. 자손이 그러니까 늦둥이도 있을 수 있지만 늦게 결혼하신 분들은 아이를 낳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주춤하던 장사들이 조금은 올라타라는 형국이에요.
아,
그러니까 징징징징 안 되지 이러지만은 사방에서 조금 문이 열리기 때문에 이제 매출이 좀 오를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시점은 매매를 하시더라도 지금 하시는 것이 상반기 이제 지나서 이제 6월, 7월 이제 하반기 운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좀 진행을 하시면 그래도 손해 안 봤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또 덕 봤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진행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47세 우리 소띠생들은 그래도 조금 조심할 거는 풍류라 했어요. 그러니까 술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 술자리.
음,
거기서 이제 관재가 좀 들으라 했습니다. 내 감정 조절이 좀 안 되기 때문에 다들 그러신 건 아니지만 아까 말한 대로 통계적인 어떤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술을 통해서 내 화를 자처하는 부분들이 8월, 동지달 11월 이 부분이 비치기 때문에 여름에 좀 어떤 부분들 바닷가 가든 뭐 이런 부분들 좀 자리 조심하시고 십이수 조심하시고, 왜냐하면 그런 살은 조금 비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게 관재로 이끌릴 수 있다. 이렇게 보이니까 나머지 부분은 과감하게 움직이셔라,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59세 우리 소띠들도 아홉수 들어왔습니다. 하지만 대기를 합니다. 대기를 하다는 거는 내가 어떤 방면의 이동과 투자와 그리고 매매와 또 이제 어떤 여행이라든가 그런 부분들, 내 움직임은 활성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도 좀 망신수가 조금 있어요.
네.
6월이고 흉다리, 그리고 7월로 비춰져요. 그 부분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어떤 관계성에 있어서 될 수 있는 대로 50대가 뭐 여자 때문에 망신당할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실지 모르겠지만은 50대가 좀 외로울 수 있습니다.
음,
이제 이것도 이루고 저것도 이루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거기에서는 이제 사람적인 부분에만 조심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길한 기운은 동지달부터는 굉장히 길한 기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
내 이제 재산이잖아요. 이제 어제 좀 쌓아놨던 것들이 조금 급상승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해서는 눈을 조금 돌리셨으면 좋겠어요. 그것도 문서의 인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아이들이 이제 문서 아이들이 땅들이라든가 집들이 효자 노릇을 조금 하라는 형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만약에 또 답답한 부분이 있다면 저희와 같은 선생님들하고 또 만나셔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셔서 우리가 길흉화복이 또 인생에 있어서 조금 더 이제 좀 보고 가자고 하는 거고 짚고 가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욕심이 조금 있으시고 더 힘을 내시고 싶으시면 우리와 같은 선생님들을 또 찾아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
강릉에 계신 천지당 선생님께 전화주세요.
전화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